안녕하세요, 나빌레라입니다. 아, 이따가 나올 애들이 아, 너무 지독해서 이쁜 애를 먼저 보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문제가 되는 애들을 좀 손볼 예정입니다. 얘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원래 둥근잎 비치 후리대랑 철화랑 따로따로 제가 데려온 애예요. 근데 그냥 화분도 없고 자리도 부족하고 그래서 가장 합식을 해보는 거예요. 이거 알죠? 토분. 이거 근데 그때 곰돌이님이 옛날에 토분 짝퉁을 판 적이 있는데 그건가? 초창기에 곰돌이님 잘 모를 때 뒤늦게 정정했거든요. 그거 진짜 아니었어요 뭐 이랬단 말이야. 이건가 모르겠네. 하여튼 제가 초창기에 이게 둥근이 비치 후리대를 넣은 거니까 그걸 수도 있어요. 진짜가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우리는 뭐 다육이들은 진짠지 가짠지 상관없잖아. 우리 인간들이 따지는 거지. 음, 이쁩니다. 둥근이 비치 후리대 철화가 나중에 얘네들 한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옆으로 사라지고 하나 정화 더 해볼까요? 얘는 헤라입니다. 안구정화합니다. 안구정화용. 뭐가 나오길래 이렇게 약을 치냐 그러겠죠. 그냥 그거 있잖아요. 해결은 해야 되는데 덮어둔 거. 그게 냉해 입은 애들이에요. 근데 냉해 입고 죽으면은 미련 없이 버리는데 살아 계셔갖고 좀 손 좀 봐줘야 되는 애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덮어놨어요. 일단 네가 좀 회복을 좀 해봐 이러고. 어휴, 해라. 됐습니다. 해라. 해라. 음, 얘 지금 적심이네요. 적심, 요 보이네. 적심 군생입니다. 헤라. 곰돌이네서 온 거예요.
아, 무시무시한 애 어떤 애를 먼저 보여줄까? 어? 영상이 보이나? 아, 얘는 아까 내가 하엽 떼내고 영상에서 안 보이죠? 전 보이십니까? 상아입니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아이씨, 이게 또 봄에 너무 빨리 내가 밖에 꺼내놔갖고 냉해 입은 거예요. 애들이 물이 가득 차 있었거든요. 근데 쳐다보기도 싫었고 내내뒀지. 아이씨, 물이 다 빠지긴 했어요. 아이씨. 에이씨. 그때 물 질질 흘리는 거 만지기 싫어가지고. 아, 카메라 흔들렸나요? 아, 제가 흔들렸거든요. 이거, 이거 그때 이거 뺐으면은 물이 철철철철철 넘쳤을 거예요. 아, 지금도 이제 물이 좀 남아있거든요. 내가 너무 빨리 꺼내나가고 애들이 그래도 안 죽은 게 다행이지. 그 냉해로 죽진 않아요. 그 뭐지? 냉해는 죽지 않지만 뭐로 죽죠? 완전 꽁꽁 얼어버리는 거잖아요. 냉해는 잠깐 회복해요. 에휴, 뭐 무슨 곶감도 아니고 씨. 어우 씨, 곶감 같네 진짜. 아, 곶감 먹고 싶다. <laughs> 아이고, 우리 실방할 때도 뭔 얘기하면 우리 끝에는 꼭 먹는 얘기로 끝나잖아요. 하, 뭐. <laughs> 아, 맞아, 맞아. 그러면 막 같이 막 대리 만족하면서 막 거기에는 뭐를 넣어야 맛있다 이러고 막. 아, 이거 봐봐. 이게 터, 터졌으면은 이 물이, 오, 이게 다 우리, 우리 그 뭐야, 다 물이거든요, 얘네들. 다육이가 맛있겠죠. 육즙이 톡톡 터져요.
근데 좀 말랐을 때 하니까 다행이다. 아우, 이거 물기 많은 거 할 때는 정말 하나거든요. 아, 뭐 처치 곤란이야. 이제 좀 남은 거는 마를 때까지 기다릴까? 아이, 빠져나오네. 손이 아픈데. 이것도, 응? 내가 아끼는 선물로 보내다가 해줬구만. 응? 이놈의 새끼들아. 들? 아니구나. 이놈의 새끼야. 응? 내가 아끼는 화분에다 해줬으면 잘해야지. 아, 손자국이 좀 남지만. 상아입니다. 상아. 상아 스페셜은 여기 알죠? 스페셜하게 물드는 거. 얘는 그 상아가 아니고, 으, 얘는 좀 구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이렇게 좀 해놓으면 마르겠죠? 괜찮아요. 아이고, 좋아졌어. 좋아졌어, 좋아졌어. 좋아졌어. 잠깐만. 그거 아세요? 여러분? 이거 빨리 마르게 하는 방법? 그러니까 두꺼워서 안 되는구나. 좀 이렇게 좀 납작하게 해, 납작하게. 빨리 마르게 하는 방법. 너무 바짝 마르면 이렇게 끊기거든요. 적당히 말라야 돼요. 좀 그 반건조 오징어처럼. 됐다. 이렇게 하고 마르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좀 덜, 덜 심한 것들밖에 없어요. 이제 좀 덜 심한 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노입니다. 아, 밖에 그냥 제가 사월 초에 꺼내놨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거죠, 그죠? 어, 불안한데 퍽 터질까봐. 에이씨. 퍽 터지면 기분이 몹시 나쁘거든요. 경험해보신 분은 아실 테지만. 짠. 아이구야. 이쪽 이거 봐봐. 이거 다 이렇게 냉해 입어서 그런 거예요. 오, 너 터지면 안 돼. 아이씨. 싱싱싱싱. 아이고, 너 안 떨어지냐. 큰일 났네.
최대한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그렇지. 잘했어. 아이고, 됐어, 됐어. 아이씨. 너 어떡할 거야? 그냥 말라야 된다. 내가 손 안 댈게. 어, 왜 자꾸 못노만 나오느냐고 그러실 것 같은데 자꾸 또 못노예요. 제가 못노 많다 그랬잖아요. 못노는 많습니다. 자, 얘네들은 파레트에 있던 못노가 아니에요. 그 옆에 그 내가 저기 베란다에 있다가 왔다는 그 다이, 삼 단 다이 있죠? 거기에 있던 애들이에요. 그 옆에 그 철조망 사이로 애들 냉해 입어갖고, 우리 옆집 아저씨, 여기 캡장 옆집 아저씨는 나 따라 그 자리에다가 그 염자 꺼내놨다가 애들 다 홀라당 그냥. <laughs> 그나마 염자는 어? 더 추위를 많이 타잖아요. 우리 못노는 거기에 비하면 이렇게 살짝 몸살하고 말지. 염자는 그냥 우수수수 다 떨어지고 그냥 꼬꾸라졌더라고. 그 줄기 그 큰 거거든요. 아이고, 마음이 아팠어. 내가 꺼내놓은 거 보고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러면 좀 튼튼하게 꺼내놔야 했는데 염자는 안 돼. 음, 내 주인의 무관심 속에서도 너희들은 살고자 애썼구나. 미안하다. 못노 군생아. 어렵게 찜까지 해놓고서는 잡은 물고기라고 내가 너희들을 관리를 안 했구나. 또 반성한다. 아이씨, 이 채널은 무슨 반성의 채널이야? 반성의 채널? 험담의 채널. 근데 험담해도 나 혼자 하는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은 잘못이 없어요.
나 혼자 험담한 거지. 또 있습니다. 아, 끝없이 나오죠. 아, 나 이런, 이런 상태인 거는 싫은데. 바짝 마르기를 기다렸거든요. 물 질질 흘리면 제가 감당이 안 되더라고. 마를 때까지 기다렸는데 너는 조금 더 말라라. 좀 뜯어놨어요. 이게 냉해 있고 그, 그 얼고 막 그러면 애들이 물이 질질질 흘러요. 샤베트 알죠? 우리 그 냉동실 넣었다가 꺼내 놓으면은 막 물 질질 흐르잖아. 딱 만지면 물컹. 얘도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만지기 싫어갖고 그 미라처럼 건조되길 기다렸어요. 이렇게 영상 찍을 줄 몰랐지. 그냥 하기 싫은 일 뒤로 밀어놨다가 제일 하기 싫은 일 먼저 하려고. 새로운 애들 분갈이만 이빠이 매번 하고 이랬더니만 남아있는 애들이 엉망이야, 엉망. 누가 와서 볼까봐. 아, 그래도 아, 다행이다. 이 정도면 뭐 냉해도 아니지, 이 정도면. 응? 안 그래요? 이 정도면 냉해 아니요, 이거는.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냉해 입은 거예요, 여기. 큰일 났네. 겁나 안 이쁘겠네, 여기. 말라라. 하엽 지는 만큼 너네 새로운 애들이 태어나겠지? 그러길 바란다. 못노 파이팅. 음. 또 안 한 애 있나? 끝이야? 다 했어? 너는? 너도 했고, 너도 했고. <gasps> 아, 다 했네요. 예, 약간 해낸, 해낸 아이인데, 여기 뭘 봤어, 내가. 됐어. 자, 냉해 입었던 아이들. 제가 하엽 다 떼어줬고요. 얘들은 또다시 밖에 노지에 나갑니다. 이 아이는 보라카이, 보라카이. 어, 요즘 또 보라카이 안 보이죠? 이게 다육이가 보였다 안 보였다 그러는 것 같아요. 보였을 때는 이제 농장에서 이제, 이제 출하를 하는 거고, 근데 지금 좀 키우고 있나 보지. 그게 또 안 보이는 거지. 보라카이. 까망 다육이에요, 보라카이가. 얘가 지금 분이 작죠? 아, 이거 딱 맞았거든요, 사이즈가. 좀 가분수스럽게 식재를 하긴 했는데, 아, 이렇게 막 옆으로 막, 막 자리 다 차지하면서 이렇게 뻗을 줄은 몰랐지. 여기 막 이렇게 애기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된 거야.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너희들 원하는 게 그거였지. 응? 그래서 보란 듯이 이렇게 쫙 벌리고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야, 보라카이. 보라카이. 야야, 보라카이. 저도 경상도 여자입니다. 응. 이것도 줄기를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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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줄기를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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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줄기를 양, 양, 양. 양, 양, 양. 어, 일로 수분을 없애주세요. 얘는 양쪽으로 머리 묶은 것 같죠? 얘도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겠어요. 얘는 내일, 내일 해주겠습니다. 얘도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 <laughs> 얘는 트윈베리인가? 어, 트윈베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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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어, 손톱 떼낀 거 보지 마시고, 이거 보지 마시고. 헉, 이게 뭐예요? 자, 읽어보세요. 읽어보세요. 뭐라고 적어놨어요? 트, 아무튼 이거 그분 글씨입니다. 명필 <clears throat> 명필 그분 발끈하면은 진 거요. 응? 나는 누구라고 말 안 했어. 발끈하는 그 사람이. 아이고야, 있네. 그 사람 글씨가. 곰돌이 거네, 그러면. 아이고, 나는 그래도 곰돌이 글씨를 알아봐요. 아이고, 곰돌이라고 말해버렸네. 아이고야, 어쩌나. 내가 또 말을 해버렸네. 이게 혓바닥이 길면 안 된다니까. 죄송해요, 곰돌이님. 명예는 없잖아요. 훼손은 안 했슈. 있는 사실을 적시했을 뿐이요. 글씨를 잘 쓰는 기준이 뭐고 못 쓰는 기준이 뭐냐면, 알아볼 수 있으면 잘 쓴 건데 당최 못 알아보면 못 쓰는 거예요. 어머, 얘, 내가 이거 봐. 하, 이거 다시 분갈이 해야 돼요, 얘. 얘도 내일 제가, 얘들아 내일 와서 해줄게. 안 되겠다, 너희들도 내일 해줄게. 아, 안 되겠다. 이, 이거, 이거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저희 집 가문으로 남길 겁니다. 글씨 잘 쓰고 있을 수도 있고 못 쓸 수도 있지. 그 요즘 애들은 글씨 다 못 쓰더라고. 전부 다 자판만 두드릴 줄 알지. 우리 때는 막 손에 굳은 살 배길 정도로 막 그 저기 뭐 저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 그 뭐지? 깜지. 깜지 아세요? 깜지? 우리 저 경상도에서는 빡빡이 숙제라 그래. 빡빡이 숙제? 깜지 엄청 쓰고 막 이랬는데 요즘은 뭐 그런 거 안 하잖아. 음, 자, 먼로 다시 원위치 하겠습니다. 먼로는 원래 있던 자리로 가겠습니다. 우리 이쁜이들 상하까지 쟁반을 빌려서 가져, 요렇게 가져갈 겁니다. 자, 하엽대기 같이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